오늘 챔스 있었는데 참 재미, 골도 많이 나왔고 어, 재밌는 경기들이 여러 개 있었어요. 일단 대표적으로 브버지의 좀 심정이 궁금한데 어떻게 보셨나요?
네.
오늘 경기들.
아, 역시 챔스는 챔스다.
음,
쉬운 경기가 하나도 없다. 정말. 아, 이변도 있었고요. 아스날이 빌바오한테 승리를 거두고 레알 마드리드가 마르세유한테 승리를 거두고 토트넘이 비야레알에게 승리를 거뒀지만은 다 어, 진짜 꾸역꾸역 승리였습니다.
그렇죠.
쉽지 않은 승리였어요. 그리고 이제 유벤투스와 도르트문트는 난타전 끝에 사 대 사 무승부가 나왔는데요. 예, 이런 거 보면 확실히 챔피언스 리그는 다르다. 매 경기가 정말 아슬아슬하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네. 어, 생질로왕이 저 정도였나? 이런 말이 있는데 어, 그래도 유니온 생질로왕이 이길 것 같다라고 예상하신 분들도 꽤나 있더라고요. 피에스비를 상대로.
아, 그래요?
예.
예.
저 이렇게 어쨌든 커뮤니티나 이런 데 이제 뒤져보면서 찾아보니까 어, 여기는 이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카라박이 이긴 거는 변수였다.
아, 그렇군요. 예. 그렇죠. 그게 진짜 이변이죠.
<laughs> 어.
예.
아틀레틱 클루브 빌바오와 아스날의 경기. 아스날이 교체 선수들이 참 좋은 활약을 해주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예, 뭐, 그러니까 사실 아틀레틱 빌바오는 이 경기 앞두고 조금 악재들이 있었죠. 뭐, 일단 에이스인 니코 윌리엄스가 부상을 당해서 지난 주말 경기에도 빠졌고, 그래서 이제, 어, 승리하지 못했었고, 그리고 라포르트를 간신히 데려오긴 했잖아요.
음.
그리고 등록 가능성이 제기되긴 했지만은 아직까지는 이게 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센터백도 딱 두 명 제외하고는 전문 센터백이 없는 상태에서 나섰는데, 어, 여기서 좀 이제 아틀레틱이 변화를 가져온 부분이 있어요. 원래 이냐키 윌리엄스 있잖아요.
네.
예, 그가 니코 윌리엄스 형인데 왼쪽 윙으로 쓰거든요.
어.
니코가 이제, 예, 오른쪽 윙으로 뛰거든요.
네.
니코가 왼쪽 윙으로 뛰고. 근데 이냐키를 톱으로 올렸습니다. 예, 원래 톱에서는 어, 산나다랑 이제 그 국-, 어, 예, 이렇게 뛰는데 그 전문 센터백, 예, 그 센터포워드가 아닌 이냐키를 톱으로 올리면서 조금은 역습 축구를 하려고 했습니다.
음.
예.
어, 그리고 이 평점만 보더라도 아스날이 얼마나 좋은 경기를 펼쳤는지가 좀 보여지는데 이 수비진과 에제까지 이렇게 약간 니은자를 거꾸로 해놓은 모양대로 평점이 괜찮아요.
아, 근데 저건 기계식 평점이어서 그렇지 저는 에제가 그렇게 좋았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laughs> 네.
물론 뭐 그러니까 에제가 본인의 특징들을 보여주긴 했는데 어, 그냥 드리블 돌파하던가 그런 거에서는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은 어, 전반적으로는 아직까지는 팀과 조금 더 맞아가려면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줬어요.
네. 음. 네.
예.
역시나 이 수비진들은 그래도 안정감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어, 그러면 이 경기의 좀 데이터 이런 측면, 브버지가 좋아하는 데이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 뭐 전반전은 아스날이 굉장히 고전했던 경기입니다.
네.
뭐 그건 공격 위협도 그래프는 좀 아스날이 올라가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스날이 아무래도 주도를 했다 보니까 반면에 빌바오는 어, 일단은 역습 축구를 감행을 했어요. 그것, 그러니까 이제 이냐키를 톱에 세운 거죠.
음.
발빠른 이냐키를 톱에 세워서 어, 이제 역습을 통해서 상대를 괴롭히겠다라는 거였는데, 예, 일단 뭐 전반전 기록을 놓고 보면은 아스날이 점유는 했죠. 육십육 퍼센트.
네.
어, 하지만은 슈팅 숫자도 칠 대 사로 도리어 빌바오가 더 많았어요.
어, 그렇네요.
예, 그리고 기대 득점도 영 점 이삼 골 대 영 점 이구 골 비슷했죠.
네.
예, 거기다가 이제 아스날이 전반전에 슈팅 네 번에 그친 거는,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예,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리그컵에서 세 개 기록한 이후 삼십칠 경기 만에 가장 적은 수-, 어, 슈팅이었습니다.
음, 그만큼 조금은 답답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어, 그러니까 전반전은 공격을 제대로 풀지 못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어, 그나마 그래도 뭐 에제가 그 뭐 경합이라던가 이제 드리블 돌파라던가 이런 것들을 기록하긴 했지만은, 어, 그럼에도 에제가 조금 더 침투에 들어가는 장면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공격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갈 필요성은 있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고요. 요케레스한테 기회들이 좀 있긴 했어요.
어.
요케레스가, 어, 슈팅을 네 번을 교체아웃되기 전까지 슈팅을 네 번을 가져갔거든요. 그 중에 빅찬스가 두 번이었어요.
네.
근데 그 빅찬스 두 번을 전부 다 놓쳤습니다.
어, 저도 이 경기를 하이라이트로 봤는데, 어, 요케레스 좀 아쉽다. 뭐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요케레스는 기본적으로 이 선수가 경기에 끼치는 영향력이 높은 선수는 아니에요.
네.
이 선수는, 어, 침투를 굉장히 잘하고 측면으로 빠졌다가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이 좋고, 거기서 마무리에 사실 요케레스는 강점이 있는 선수거든요.
어.
근데 그 마무리를 하지 못했다는 거는 요케레스가 본인의 최대 강점을 보여주지 못한 경기였다. 그러다 보니까 뭐 패스는 일곱 번밖에 되지 않았죠. 볼터치도 열아홉 번밖에 되지 않았고, 예, 그래서 요케레스가 좀 아쉬웠다.
음.
아니, 그 특히나 좀 폼이 괜찮은 듯 싶었다가 이 마갈량이스랑 부딪히고서 했잖아요.
음. 네.
예, 하고 갑자기 좀 떨어진 느낌이 있더라고요.
<laughs> 예.
예.
충격이 있었나 보죠.
예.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교체 투입을 하면서 분위기를 좀 바꾸고자 했었던 아르테타였습니다.
예, 뭐 일단 뭐 빌바오 같은 경우도 나바로, 윙이었던 나바로를 빼고 이제 우나이 고메스를 투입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정통파 공격수인 구루세타를 투입을 하면서, 어, 이제 정상적인 경기를 가져가려고 했어요. 이런 가운데, 어, 아스날이 굉장히 과감한 선택을 했죠.
음. 네.
육십오 분경에 그래도 어쨌건 간에 진짜 구 번이잖아요, 요케레스는. 근데 그 진짜 구 번인 요케레스를 빼고, 어, 그리고 이제 가짜 구 번인, 어, 트로사르를 투입을 했고요.
그렇죠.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칠십일 분경에 에제를 빼고 마르티넬리를 넣었는데 이 교체가 정말 주요했습니다.
네.
어, 트로사르가 약간 가짜 구 번처럼 움직이면서 상대를 끌어내고, 마르티넬리가 이제 상대 뒷공간을 파고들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아스날의 공격이 제대로 풀리기 시작을 했던 거였는데, 실제 선제골이 바로 들어가자마자 예, 첫 터치만에 나온 거죠.
그렇죠. 네.
예, 트로사르가 내려와서 어, 라이스의 패스를 받아서 전진 패스를 줬고, 이걸 받은 마르티넬리가 그대로 이제 드리블로 상대 세 명을 뚫고 들어가서는 삼십육 초 만에 골을 넣은 겁니다. 교체 투입되고.
음.
네. 어쨌든 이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뺀다, 빼낸다 뭐 이런 속담이 있잖아요. 근데 박힌 돌이 그래도 좀 해줬어요.
어, 박힌 돌들이, 어, 사실 최근에는 빠져 있었죠.
<laughs> 네. 그렇죠.
예, 빠져 있었는데, 어, 심기일전해가지고 우리가 다시 그러면은 현재 박혀있는 새로 두-, 굴러온 돌들을 빼내겠다.
음.
좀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또, 어, 트로사르의 득점도 나왔죠.
예, 트로사르의 득점도 이제 그, 어, 라이스가 측면으로 보내주고 여기서도 또 마르티넬리가 드리블을 막 침투를 해 가가지고 cutback 준 거를 이제 트로사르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그 트로사르의 골은 마르티넬리가 도왔고 마르티넬리의 골은 트로사르가 도왔고, 이거는 이제 아스널에서는 챔피언스리그에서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서로의 골을 도운 거는 처음이라고 해요.
어.
예, 챔피언스리그에서요.
네. 어, 어쨌든 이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제 역할을 제대로 해주면서 이 대 영의 승리를 가져갔던, 어, 아스날이었고요.
예. 아, 예. 그리고 또 이게 그 유, 유럽 모델 리그에서도, 에, 그가 그 챔피언스리그 전체로 놓고 보더라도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서로 골을 도운 게 네 번째라고 하더라고요.
어, 얼마 안 되는군요.
예. 그렇죠. 어, 근데 이제 뭐 이 경기의 전체 기록을 놓고 보면은 전반전에는 기대 득점이 비슷했잖아요.
네.
하지만 후반전은 아스날이 더 많은 기대 득점을 가져가면서, 예, 그러면서 그 슈팅 숫자도 칠 대 사로 밀렸는데 십일 대 십일을 기록을 하고, 어, 유효 슈팅도 육 대 이로, 예, 크게 앞서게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승리를 거뒀다. 다만 이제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활약을 하기 전까지는 좀 답답했던 경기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렇게 되면서 어쨌든 요케레스에 대한 걱정도 좀 있을 것 같은 아스날 팬들이에요. 어쨌든 결정력이 부족해서 데려온 게 요케레스 아니겠습니까?
아니 뭐 근데 요케레스도 어쨌건 간에 적응하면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보이고요.
음.
에제도 어쨌건 간에 본인의 강점들은 보여주고 있어요. 다만 이게 아스날 전체 팀과 조금 맞아떨어지지 않는 문제들이 있는데 이건 서로서로 이제 보완해 나갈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저도 저 댓글에 동의하는 게 모스케라가 왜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잘하더라고요.
예. 저도 그러니까 모스케라가 이렇게까지 잘할 줄은 몰랐어요. 저도 그냥 발렌시아 시절에 모스케라를 봤는데 어, 아직까지는 원석 느낌밖에 없었거든요.
음.
그냥 워낙 타고난 이 피지컬적인 능력이 좋아서 예, 키워볼 수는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좀, 어, 경험도 부족하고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자마자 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거긴 마갈량에스의 공도 상당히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어쨌든 뭐 살리바 마갈량스가 조금 더 붙박이의 그런 느낌이 있었다면 모스케라가 조금 이렇게 노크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하는, 네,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결국 이제 아스널이 이 교체 투입된 선수들의 활약 덕에 스페인 팀 상대로, 어, 챔피언스 리그에서 육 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게 최초래요.
라리가 킬러.
모든 구단들, 예, 그 라리가 킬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원래 아스날이 과거에 이탈리아 킬러였거든요.
음.
예, 이탈리아 팀만 만나면 항상 이겼는데 요즘은 라리가 킬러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뮌헨만 만나면.
예. 아니, 그리고 이제 바르셀로나.
<laughs> 그러니까요.
예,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뮌헨 때문에 십육 강 아스날이었죠.
바르샤 뮌헨만 만나면. <laughs> 그렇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네.
예.
이제 그 두 팀만 이기면 좀 해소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건 제가 아까 얘기했던 부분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네.
예, 근데 이제 마르티넬리가 얼마나 좋은 모습을 보여줬냐. 십구 분을 뛰었을 뿐인데 어쨌건 간에 상대 박스 안에서 터치를 두 번 가져갔고, 그라운드볼 경, 어, 경합 승리 두, 이 회, 그리고 이제 드리블 돌파 이 회, 그리고 일 골 일 도움을 기록을 한 겁니다. 예.
아, 참 효율적인 교체 투입이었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어, 정말 그러니까 침투를 굉장히 잘해줬어. 그러다 보니까 heatmap 봐봐요.
네.
거의 그냥 공격 진영에서 딱 머물면서, 예, 위험 지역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오. 네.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트로사르. 제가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지난 입중계 때. 트로사르 도움 딱 올릴 때 트로사르는 교체 투입만 하면 잘한다.
음. 어, 슈퍼 조커다.
예. 그러니까 그 사실 그 트로사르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이제 조금 많은 우여곡절 끝에 브라이턴에서 아스날로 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팀 훈련도 태업을 하고 막 이러면서 왔었거든요. 예, 트로사르가 교체 투입돼 가지고는 공식 대회에서 열 골 사 도움, 거의 열네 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는 중인데, 이게 프리미어리그 모든 선수들 중에서 교체 투입 최다 공격 포인트.
오. 네. 오, 진짜 슈퍼 조커네요.
예.
예, 예전에 그 솔샤르가 있었다면 이제는 트로사르가 있다.
예.
예, <laughs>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과 비아레알의 경기였습니다.
예, 이건 제가 물어볼게요.
네, 저는 사실 이거를 라이브로 봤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봤어요? 토트넘 팬이니까.
네 시에 이제 딱 경기를 봐, 틀, 틀고 보고 있었어요.
예.
일단은 베리발의 슈팅 자책골 나왔잖아요.
예.
오케이, 좋아, 할 수 있겠다.
예. 대승 나오겠다?
그러고 잤습니다.
어? 대승 나오겠다. 예. 어, 뽀글이도 그랬다고 하던데.
<laughs> 그러고 잤습니다.
예.
예.
아, 그 뽀글이도 오늘 그러더라고요. 이 경기 보다가 잤다고.
음.
예.
<laughs> 야.
아무튼 근데 이 경기 진짜 재미없었죠.
네.
예, 슈팅도 정말 많이 안 나왔고. 아니, 레알 마드리드 혼자 스물여덟 개 슈팅을 가져갔는데 양팀 도합 열아홉 개예요.
<laughs>
그러니까 토트넘은 아홉 개밖에 슈팅이 없었고, 예, 그리고 또 이제 기대 득점도 그렇게 높게 나오진 않았고, 사실 뭐 일 대 일 무승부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았던 경기였죠.
음.
아니면 영 대 영 무승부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았던 경기였고요. 근데 경기 시작 사 분 만에, 예, 이거 진짜, 와, 진짜, 진짜, 와, 저는 이게 진짜 챔피언스리그 올해의 실수가 돼도 이상하지 않다.
<laughs> 아.
아니, 크로스, 물론 나름 날카롭게 왔어요. 근데 그게 골대를 향한 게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막는, 막으면 되는 건데 이거를 이러더니만 갑자기 이렇게 뒤로 쳐내요. 그래서 골문 안으로 밀어 넣어요, 본인이.
<laughs> 네.
어,
아, 이거 대체 뭐지? 싶더라고요.
이거 여기서 사실 이거 아니었으면 비겼을 경기였어요.
그러니까요.
어.
정말 놀라웠습니다.
<laughs> 네.
아니 본인이 어떻게 골대 안으로 이렇게, 아니 대부분은 조금 이렇게 강하게 와가지고 이렇게 맞고 굴절돼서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굴절되는 상황도 아니었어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 끌었다니까요, 거의.
그러고 자기가 어이없어 하는 게 너무 웃겨요.
예.
<laughs>
진짜 그러니까 이 골 외에 얘기할 게 거의 없었던.
그렇죠.
근데 이제 확실히 그러니까 토트넘은 그게 필요해 보이긴 했어요. 뭐냐면은 어 시몬스가 어쨌건 뭐 나름 위협적인 모습 보여줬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슈팅 굉장히 위협적인 슈팅을 때리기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시몬스는 윙이 아니다.
네네. 음.
시몬스는 그리고 또 이제 사르도, 사르가 사실 제가 그 얘기 했잖아요. 어제 얘기할 때 사르, 베리발 그리고 또 이제 그 팔리냐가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벤탄쿠르가 밀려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고, 사르가 이번 시즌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베리발과 함께 그 얘기를 했는데 어, 사르를 좀 공격적으로 활용을 하잖아요.
음.
어, 그것도 조금은 한계가 있다. 사르는 역시 공격적인 역할을 그렇게까지 잘할 수 있는 선수는 아니다. 그러니까 사르가 그쪽에 있으면은 어, 상대가 조금 압박이 강하거나 할 때 조금 답답한 경기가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윙을 무조건 영입해야 된다.
어.
윙 영입해가지고 전문 윙, 그러니까 겨울에는 그래서 어, 사비 시몬스를 중앙으로 돌려야 된다.
음.
중앙 공미로. 예, 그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그래도 베리발은 이 경기에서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네, 베리발은 여전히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네.
예.